시원하고 좋지? 안녕하세요, 빅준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가는 곳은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아주 아주 따끈따끈한 신생 캠핑장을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이곳은 한 2주 전에 우연한 기회에 알고 방문했었는데 그 시설과 환경이 너무너무 좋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캠핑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는 사명감으로 다시 찾아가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 비 소식이 있거든요. 캠핑하면 또 우중 캠핑 아니겠습니까? 묘미가 있겠죠. 이곳에 또 그리고 깜짝 놀랄 만한 시설이 있습니다. 저는 노지 캠핑을 다니다 보니까는 이런 시설을 처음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모든 걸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저랑 함께 구경을 가시죠. Let's go! 우리 콩콩이도 같이 가요. 콩콩아, 어디 가는 거야 지금? 응? 여기 평창쯤 왔는데 같이 가시는 형님이 침낭을 안 갖고 오셨대요. 침낭.
아, 오늘 다른 때보다 짐을 겁나 많이 실었는데.
어제 침낭을 안 갖고 왔어요.
그러게 다른 때보다 짐을 많이 실었는데 뭔가 조금 낭낭한 것 같더라고. 이상하다, 이상하다. 가만 생각하니까는 침낭을 안 실었네.
아니, 샀어?
반바지까지 세트로 4개 샀어.
이불 샀어.
세트로.
이게
오, 뭔데?
빠삐용이야. 반바지.
반바지.
<laughs>
여기 4개는 똑같은 건데.
지금 시각이 지금 7시 반인데 도착하면은 지금 앞으로도 한 1시간 남았거든요. 8시 반. 깜깜해질 것 같아요. 오늘은 가면은 피칭하고 뭐 간단히 뭐 저녁을 먹든가 해서.
좋아지네. 와! 벌레 막 덤벼.
길게 이렇게 돌려?
아니 그냥 이렇게 쳐야 된다.
이렇게?
이렇게 펴야 돼. 햇볕이 이렇게 들어오잖아.
가운데 높은 게 일로 올 거야.
왜?
하나를 끼면서 세울 거야. 응?
아. 됐다!
집어넣고. 나 그때 언니 아저씨가 내일 테니까.
자, 대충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텐트 피면서 막 <laughs> 손 치고 난리가 났네, 난리가. 에?
대일밴드 칸에 있는데?
비었어요?
형 무슨 찌었대.
오늘은 요렇게 마무리하고 적당히 하고 내일 제가 아침에 여기 풍경 그리고 여기 캠핑장 어떻게 생겼는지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빡병을 왜 반소리 하셨네 빡병이 이게?
내일 만나요. 이곳 시설 좀 소개 좀 시켜 드릴게요. 이곳에는 각 사이트별로 개전판이 따로 있습니다. 저희는 19 사이트, 그 다음에 16 사이트 두 군데를 쓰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죠. 사이트별로 각 화장실, 샤워실, 제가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, 이 건물이 화장실과 샤워실 건물입니다. 안에 청소하고 계시네.
이렇게 개수대가 깔끔하게 이렇게 있고요. 화롯대 세척하는 곳 따로 있어요. 대부분 화롯대 개수대에서 세척 못 하잖아요. 여기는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, 그리고 재버리는 곳, 화장실, 소각장, 재활용 하는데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시면, 와, 여기 보십시오. 네? 너 호텔인 줄 알았어, 무슨. <laughs> 이렇게 각 사이트별로 자기 여기 19번, 저희가 아까 19 사이트였죠? 19 사이트 있고, 그 다음에 18 이렇게 있고, 또 16 이렇게 있습니다. 화장실 건물인데 이 안에 들어가면 샤워 시설까지 다 돼 있습니다. 보시면 번호가 처음엔 다 같다더라고요. 누르시고 짜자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우리 집보다 더 깨끗해. 응? 샤워실이. 샤워 텐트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요 용품은 어저께 저희가 밤에 갖다 놓고, 네, 비치해 놓았습니다. 여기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캠핑장을 오면 지저분하고 이런 거야 관리 차원이겠지만 화장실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부분, 그냥 뭐 내가 내 마음대로 보고 싶을 때 아무데나 와도 되고, 네, 샤워 마음대로 해도 되고, 너무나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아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
먹었어?
여기서 할 거야? 이야, 캠핑장에서 아침은 순댓국을 먹다니.
순댓국을 먹다니.
응?
형부 양파고추라네. <laughs>
과연 저 물에 들어갈 수 있을까?
햇볕이 쨍쨍하면 가능해.
그렇지.
더우면. 근데 지금은 구름 껴갖고
딱 한 3초 발 담그고 있었더니 오우! 이 소리 나와.
들어가는 순간 아! 이럴 거야.
발 겁나 차고, 물 겁나 차고.
꿍꿍아, 자는 거야? 낮잠 자는 거야? 응? 시원하고 좋지? 이거 어떻게 하지? 응?
이거 뭐네? 저리 보내면 되겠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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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간다, 간다, 간다. 우와!
여기 있다.
다시 쳐야겠다, 이거.
아, 쌍낚싯대를 피고 있는데 고기가 안 잡히네. 고기가. 아, 고기가 있긴 있어요. 저기 돌아다니는 게 보여. 물이 맑아갖고 보이는데 물지를 않네요. 한 물어줘라. 어? 살려줄 테니까 물어라. 물어! 물어! 지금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려고 지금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, 지금. 있어?
잘 보이네.
있는데 왜 안 잡히냐고.
여기 있어, 여기. 여기 다 이렇게 콩팥이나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구만.
있는데 왜 안 잡혀?
몰라. 입수!
와, 와, 씨.
자, 나옵니다. <laughs>
와, 와, 엄청나.
입수!
여기 낚시 안 돼. 고기가 요만해. 와, 오, 오, 오. 와, 살이 깨질 것 같아.
감기 걸려요.
와, 얼음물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.
그쵸. 여, 물 한 개 봐봐요, 물 한 개 지금. 비 오고 나와가지고 지금 날씨도 추운데 해도 안 뜨고 지금 그늘져가지고.
와, 와, 이게 살이 찢어질 것 같아. 살이 이게 찢어질 것 같아. 와. 얼, 들어가시는 거예요? 화이팅! 화이팅!
저 갔다 와요, 저기. 화이팅! 화이팅! 우! 우! 들어가요. 후회가 없다니까. 최고, 최고. 와, 정글의 법칙인데, 완전히. 여기도 깊네. 돼지고기를 내일 아침에는 매기 매운탕 먹는 게 수돗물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아.
난 그거 아파서 못하겠어. 언니네 얼음 뜯어놓은 게 있잖아. 대박이라도. 좋아한대. 지금 그거 되게 작은 거야.
그래?
아, 초콜릿 페레로쉐.
맛있는데?
아,
안 먹는데.
뭐 감바스는 아니고 그냥 파스타.
새우가 살아있네.
오이 뜯을까? 아, 예.
감바스에 불고기.
아, 한식과 양식의 만남이네.
좋죠. 버섯 한번 잔뜩 들어가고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레디 액션!
자, 머리 힘 빡 줘. 힘 빡 줘, 빡 줘.
어디로 갈 것입니까?
기다리기만 해. 아!
인정사정 볼 것 없다.
그렇지. 세워서, 세워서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머리 뽀개져요.
하지 마라.
아니, 아프겠다. 어머!
어제 내린 비로 텐트가 젖어서 말리는데요. 저 헤라클레스 빅준이 텐트를 뒤집어 버렸어요.
이제 적도 없지, 이제.
콩콩아, 콩콩아 여기 봐, 여기. 어디 가나, 콩이. 아이고 좋아.
자, 세블로 가볼까? 세블로!
래프팅, 강아지 래프팅. <laughs> 와, 해난다.
이게 뭐야? 오지마!
신발 안 벗겨지니?
움직이면 빨리, 움직이면 빨리 따고. 가만히 있어, 그냥 가만히 있어, 그냥. 그냥 손 가만히 있어, 그냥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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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수영을 전혀 못 하시나? 어?
언니 가만히 있으라니까 왜 움직여? 아니, 안 움직였어. 봐, 나와봐봐. 안 죽어.
고릴라 떠내려가요.
옆으로 자꾸 넘어질라 그래.
고릴라가 애완견 튜브를 타고 떠내려가요. 엉덩이만 떴어요. 엉덩이만 빵실빵실 떴어요.
엉덩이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? 잘 가는데?
무게가 있으니까 중심이 잘 잡히나 봐.
자, 이제 마무리 다 했습니다. 2박 3일 동안 아주 즐겁게 재미나게 정말 잘 놀다 갑니다. 제가 다녀본 캠핑장 중에 진짜 최애 캠핑장인 것 같아요. 계곡 맑고 분위기 좋고, 그 다음에 화장실 있고 샤워실, 개인 화장실 있고, 이곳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축복받으신 겁니다. <laughs> 네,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예, 다음에 더 좋은 곳으로 발견하면 제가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기 캠핑장이 예약하기가 좀 당분간 좀 어려우실 거예요. 한 9월쯤에 네이버에 다시 오픈하신다니까 그때 다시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